아, 그거는 누가 장사하는 사람들, 그 장사 아무나 주지 말고 그냥 좀 힘든 사람들 아니나. 아마 우리 부자 되고 하는 거.
예, 단장님.
어, 오랜만이요. 언제 오는가 봐. 어제만 저 서가 오라, 서가 오라 했더만은. 언제 오는가 봐. 어? 저 한 개 들어라, 한 개 들어라. 돈 봉투는 아무나 주지 마라. 돈 봉투는 아무나 주지 마라. 아무나 주면 안 돼. 볼펜하고 사인 받을 사람, 너그는 밖에서 좀 간 사람 사인도 좀 받아라.
시원한 여름에 시원한 세상이 그 문화나잖아.
먼저 저 좀 받아, 받았나?
어? 어?
사인 좀 받았나?
걱정하지 마. 내가 받아놓을게.
아, 알았어. 빨리 많이 받아놔야 돼.
예, 예, 많이 받아놓 걱정하지 마.
어제 이거 찾기 때문에 많이 받아야 돼. 알았지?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응. 농땡이 사장님아. 요거 찍어놔놓기는 이 풀빵 소문났다. 알았나? 요거를 풀빵을 찍어놔놓기는 풀빵집에 소문, 소문났다. 소문났어. 알았지? 소문났다.
그래요, 단장님.
응. 김밥 잡수러 가요?
저울 판 데가 어디 있어요?
뭐 파는 거?
저울.
저울, 저 부전시장 쪽으로 가면 되지. 저, 저쪽으로. 어, 가가지고 부전시장 쪽 아는데 가가지고 물어봐야지.
바로 쭉 갈까요?
정을, 저울을 판다고?
그 거기가 있는데 저울 영어.
그, 그, 그 동네 가서 그, 그 부전시장 쪽에 물어보면 되지. 김밥 타고 가서 김밥 한 개 타가지고 가면 돼. <clears throat> 우리가 열한 시부터 주거든, 봐봐.
어릴 때 어릴 때 어.
뭔 팔짱을 끼고 가샀노? 팔짱을 빼고 가지. 뭔 팔짱을 끼고 가사. 그 신인이 만개실수록 전부 다, 다 단합이 돼가 하는 공도 더 가야 되고, 알았지?
여름에
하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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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냐.
나도 이번 달에 갈 거예요.
예. 지금 아니, 지금 어제 내가 막 신임만 수갑 차고 하는 거 너무 눈, 눈물이 떨어지는 게 막, 아, 무슨 살인을 저질렀나.
어. 이것도 봐.
뭔 고되게 중죄인 취급을 하냐고. 아휴, 씨, 이러면 안 될라. 아, 참 우리 고모님도 나이가 구십이 다 된 어른이 대단하다. 저분도 존경스럽네. 우리 저 고모님 존경스러워. 유튜브 방송 현혹하지 마세요. 그거 아닙니다. 예. 방송도 현혹되면 안 됩니다. 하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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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와이구야, 여전히 단골 손님들은 꽉 차가 계시네. 와이구야, 이 더운데도 할머니 장사 잘하고 계시요. 더운데도 꽉 차가 있네. 와이구야, 밥 안 주시면 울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아야, 봤는가 봐. 방송 보고 현혹되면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다. 와이구야, 역시 단골 손님들은 꽉 차가 계시네. 전부 다 드시고 사인 하나씩 해주세요. 사인 하나씩 오시는 김밥 볼 때가 사인 하나씩 하세요. 하면서 이름하고 전화번호 사인만 해주세요.
여기서 받아야 돼.
어?
여기서 사인을 받아야 돼.
그렇게 사인 좀 해주세요. 이분이 그런 분 아닙니다. 나라 살려는 분입니다. 우리 배당금 주려는 것 뿐입니다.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든 당신 공약을 따라하라는 겁니다. 알았죠? <clears thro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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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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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화번호 사인, 이름, 이름만 적으면 됩니다. 하나씩 나눠줘, 저기서. 예, 나눠줘서 볼펜하고.
볼펜하고 가서 미리 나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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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전번에는 전번에는 내가 거의 없대.
아, 좀 앉아 계세요. 여기서. 아, 앉아 계세요. 아, 어, 저번에 그거는 앉아, 가만 앉아 계세요.
이거부터 한 개 받아.
자, 우리가 사인 하나씩 해주세요.
내가 사인 하나 받았어. 응, 받았어.
아니, 싸우지 마시고, 예. 아니, 싸우지 마시고. 그, 예, 길 막으면 우리 또 싸우면은 우리 요거도 먹습니다. 요거도 먹으니까 좀 양보하세요. 그 양보하세요. 양보. 양보하세요. 지금 싸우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 옆에 김밥 못 합니다. 자, 사인 해주세요. 야, 야, 저, 이 사인 받은 분 좀 받으라. 저 뒤로도 가야지. 저 뒤로도. 저 뒤로 가라고, 뒤로. 뒤로도 가서 받아요. 예, 저 뒤로 가서. 창수야, 뒤로 가서 같이 받아. 김밥 올 때까지. 주민등록은 안 적어도 됩니다. 그래, 그래. 전화번호 안 적으면은 그게 안 되잖아. 전화번호 안 적으면 안 되잖아. 전화번호 적어도 아무도 전화 안 가요. 전화, 전화 안 가요. 우리가 이분이
아, 그러니까 저 무효에서 이제 받지 마, 이제 받지 마.
밥이 안 왔으니까
자, 받은 분들은 저리 나오시고.
우리 가지고 저
아니 줄 사놓고 받아가지고.
이거 우리가 우리 식구들이 많이 있지 말고 저리 돌아버리라.
저리 가가지고
그래, 저리 돌아라. 우리 식구들 이제 치아라. 김밥 볼 때는.
뒤에 내가 받아 여자 뭐 와 보냈어.
뭐라노?
밥 안 먹고 안 한다.
아니, 안 한 사람 안 할 분 하지 마세요. 어, 안 해도 안 하는 분은 괜찮습니다. 하실 분만 하세요. 하실 분만.
자, 내가 한 개 적을게. 내가 한 개, 내부터 한 개 적을게.
이거 전화번호 아무도 안 갑니다. 우리가 이분이 어?
그래 저 뒤로 가가지고 줄 서는데 받아라고.
그래 그래 저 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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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래 갔어.
안 그러면 사람 몰래서 받아.
글로 갔어. 그거는 아 그건 없이 놔놨다고 놔놓고 나중 장사하는 분들. 저 뭐 그 빨리 저 저 김밥집에 전화 한 통 하다 해봐라.
어, 이거는 이제 주는 거네.
네, 할 수 있어.
그 아무도 오라 소리 안 합니다. 본인들이 우리가 배당금 받으려는 거지. 이분이 누가 대통령이 돼도 배당금을 주라 이 말이야. 자기 정책을 따라하는 겁니다. 알지? 대통령 하려는 거 아닙니다.
뭐 선물 주나요?
예?
뭐 선물 주는 거예요?
아이 그게 아니고요. 김밥 주는데 이거 허경영 총재가 어제 구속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탄원서를 받는 거예요. 무죄. 어? 이분이 너무 억울하잖아요. 이분은 자기 공약을 해가 우리나라 잘 국민을 잘 살게 해주려는 겁니다. 알았지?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든 당신 공약을 하라.
어느 분이 되든 생각을 잘해야 돼.
자기 공약을 하라는 거예요.
안에 주는 게 아니고 가지고 여자는
설명은 들고 있을까?
그 적은 거는 그 사무장, 여, 저, 저, 탄, 여, 저, 야, 상점만 받으라. 그 김밥 받으러 세지하지 말고 받으세요. 저 다리 아프신 분들은 저 한쪽에 저 앉아 있으라고.
응, 왔네.
어, 김밥이 왜 안 오노?
알아.
열한 시까지 오래 놔놓겠네.
노래 나나 그건 주는데 사람 보고 안 줄 사람 다 준다 이래.
이분 한쪽에서 줍니까?
어, 저 다리 아픈 사람 한쪽에 줘.
이제 종이 없네, 줄거.
아, 저쪽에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받는다고 갔다 뒤로 갔다. 그, 저 사무, 저, 저 사무장 뭐 빨리 김밥 오라 해라. 김밥이 안 오노. 아, 오네, 오네, 저, 오, 김밥 옵니다. 하나씩만 받아가세요. 날 더워서 오래 나누면 안 됩니다. 김밥을 하나씩 받으세요. 왜냐면 쉰다, 시. 야, 날이 떠셔가지고.
아, 나는 정신을 모아야 되는데 저걸 모아야 되는데.
이 어르신 잘 모시라. 처도 제감이란다. 비켜주세요. 그거 비켜주세요. 그거.
다 받았습니까?
어, 이거 그래, 받은 거 안에 여기서. 그러고요. 안에 놓고 저 김밥을 하나씩만 받으라 캐래. 예, 고맙습니다. 하나씩만 받으세요. 그래, 두 개씩 하지 마세요. 그래, 그래. 자, 갈라 먹읍시다.
그러고 김밥 많이 가고 나누면 십니다.
그 이 아줌마 주지 마.
마, 아이고, 마, 대에서 마 하나 주세요.
저 아줌마 주면 안 되고.
다음부터, 이제 다음부터 싹. 자, 하나씩만 받으세요. 세시기는 안 됩니다. 저 뒤로 돌아오세요. 저 뒤로 돌아오세요. 하나씩만. 눈치껏 하나 살려. 야, 눈치껏 하나 챙겨갔어. 눈치껏 챙겨가라고. 야, 할머니는 드려라. 할머니는 드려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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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는 빨리 드려. 아, 두 개 하면 안 되고. 아니, 안 돼, 안 돼. 에헤이, 참네. 지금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씩만 받으세요. 하나씩만 주는 것도 꼭. 빨리 내놔라, 하나. 자자에 빨리 가세요. 아, 청소하는 분 하나 드리고, 청소하는 분 자. 자, 받으세요. 그러고 김밥 많이 받으면 쉽니다. 날이 따셔가지고. 그래, 하나씩만 받아 먹어야지. 이게 쉰다고 그냥 일반 밥하고 달라요. 날 따시면 쉽니다. 받아가지고 괜히 식중독 일으킵니다. 그러고 받은 분들 전부 다 타는 하나씩 좀 쓰세요. 예.
쪼가리 없었는 쪼가리 좀 더 주라. 어, 쪼가리 어디 갔노?
쪼가리, 야, 저 뒤로 가봐요. 저 뒤로. 그, 저, 상점아. 어디 갔노?
어, 조리사, 쪼, 조끼 없나 이거? 서명하는 거. 몇 시인가?
뭐?
몇 시?
뭐가 맛이?
시간을.
아, 시간 우리가 저 열한 시에서,
쪼가리가 이 없으면 사인을 다 받았어. 어느 쪽쪽.
아, 저 위에, 저 위에가 어디 갔노?
안 받는다, 안 한다 그 사람 주지 말고.
그래, 그래. 안 할 사람 하지 말고.
딱 이거 써가지고 명백하게 딱 해.
하실 바, 하실 분만 하세요. 어, 아니, 아니, 이거, 어디 갔노? 창, 창수야, 저거. 자, 빨리. 저 새치기 하지 마세요, 그게. 새치기 하면 요 뒤에 줄 선 사면 안 돼. 줄 서가 받으세요. 그 새치기라면 자꾸 니도 내도 해버리잖아. 장사하는 분들은 드리고.
처벌 자식이가.
그래, 새치기 하지 말고 줄 선 사람. 저, 저, 야, 저 통장들한테 여리 가봐라. 야, 주총이 없어가 못 받고 있다 하더라. 어, 어.
아저씨 어디 갔노? 아저씨 뒤에다.
장사하는 분들은 조금 봐주시고.
좀 주고 와야지.
자, 전부 다 하나씩만 받으세요. 두 개 받지 마세요. 두 개씩 받으면 김밥 십니다. 이거 날씨가 따셔가지고.
사람을 보고 줘. 무조건 거기 주지 말고. 왜 두 개를 줘?
고모님 아무 소리.
두 개씩 주지 마시고 하나씩 받아가세요.
하나씩 받아가세요.
허경영 사인 좀 해주세요. 자, 하나씩만 받으세요. 날이 따셔가지고 두 개 받으면 안 됩니다. 하나 줘봐라, 야야. 서, 서, 수연아 하나 주라, 나를. 그러면 이거 하나 주라. 빨리 가있어.
왜 거다가 보는데?
아니, 걷어가 사인 좀 해주세요. 남아시가지고. 어야, 경렬아, 경렬 천사야, 사인 가도 사인 받으라요. 사인 받으라. 예, 사인 좀 받으세요, 여기서. 우리가 허경영 스님님 사인, 아, 총재님 사인, 그거 옆에 서면 안 됩니다. 사인 좀 받으세요. 사인 좀 해주세요. 줄 서가 오세요. 전화번호하고 사인만 하면 됩니다. 성함하고. 날짜 적고. 자, 많이 받으세요. 많이 드시고 하나씩만 받으세요. 김밥이 십니다. 날씨가 따시서 놔두면 안 됩니다. 날씨가 따셔가지고 하나씩만 받으셔야 됩니다. 아이고, 까지 말고 줘. 와 그러노? 왜 그러노? 미리 저 고무줄 빼가주지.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이분이 우리 잘 살게 하려는 것 뿐입니다. 대통령 하려는 거 아닙니다. 우리 국민 살려는 겁니다. 다들 그렇게 하세요. 사인 받으세요. 요 사인 좀 해주고 가세요. 사인 좀 해주세요. 이분이 지금 감옥 갔으니까 사인 좀 해주세요. 이분이 나무 죄를 지은 거 아닙니다. 다 사인 좀 해주고 가세요. 요 사인 좀 해주고 가세요. 전화 안 갑니다. 우리가 탄원하는 것 뿐입니다. 우리 배당금 받을 거 받으려는 겁니다.
무한 사람 다
우리는 통장님한테 다 사인해줬어요.
네.
이거 안 적고 간 사람들 주지 마.
그래 그래 좀 적어주세요.
예, 적어, 적어라, 게.
아니 그것을 하지마. 요리나 아니 요, 요 나와서 좀 적어주세요. 사인 좀 해주세요.
안 주, 주지 말고 적기부터 해.
아니요.
우리 받아가지고 우리는 적었어요. 다 통장님한테 요 안 적으면 안 주고 해야 돼. 안 주고 받아.
이거 왜냐면 우리가 예예 우리가 무료급식 하는데도 이분은 감옥 갔잖아요. 서울에서도 일 년 열두 달 하고 계시거든. 이분이 우리나라 배당금을 주려는 겁니다. 우리 잘 사게. 예, 예. 배당금 주려는 겁니다. 알았지? 예,
저까지는 다 적었고, 라지면 안 적었고, 라지면 안 적었다.
예. 예. 하나씩 좀 적어주세요. 꼭 안 적고 싶은 사람 안 적어도 되고 적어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또 계속 무료급식을 할 수 있습니다.
안 적어. 아이고, 안 적어. 억지로 하면 말씀하자.
그럼 아무도 안 적어놔서 내가 줄 가가요.
아야, 그거는 이제 그래 하면 되고, 이거는 전화번호 안 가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우리가 수천 장을 받으니까, 전국에서만 수만 장을 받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그래도 그래 보면은 전국 사람들이 또 받다 이가.
응. 그러면 나중에 또 우리가 또 개인으로 또 받을 거거든.
개인이 받아지나?
예, 예. 받아줘. 우리 많이 받았어. 사인 좀 하나 해주세요.
이름하고
아, 요 좀 땡기가, 요 좀 조금 땡기시가. 자, 사인 좀 해주고 가세요. 사인 좀 하나 해주세요. 단원서 하나씩 써주세요. 아니, 또 요, 단원서 좀 써주고 가세요. 예, 예, 한 번, 한 번이라도 써주세요.
김밥 받으면 심하지.
근데, 근데 다 다음에도, 아니, 다음에 또 하니까 상관없다.
김밥 받으면 심하지. 다음에 또 어딨노 어디?
우리가 계속 할 거거든, 계속. 단원서 계속 받을 거라. 예, 예, 할머니도 하나 해주세요. 자, 우리가 탄원서를 하나씩 써주고 가세요. 김밥 받으신 분들 탄원서 하나씩 써주세요. 탄원서 좀 써주고 가세요. 어르신들은 가도 탄원서 하나씩 써주세요. 전화 안 갑니다, 전화. 전화번호 이름 사인만 하면 됩니다.
이모 받고는 저 여자 받고는 안 된다. 형님아, 이거 하나 좀 이거 하나 적어줘 가라. 이거 김, 김밥 김밥 계속 받으면 이거 하나 적어줘.
요, 요 하나 적어줘. 요, 요 하나 적어줘. 우리가 다음에 또 받는데, 이 할배. 하나씩만 받으세요. 하나씩만 여러 명 갈라 드시게 사인 좀 써주고 가세요. 사인 한 개 써주세요. 자, 사인 한 개 써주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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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은 김밥 드리라. 사인한 사람은 김밥 줘라. 아, 받았네. 자, 전부 다 우리가 이분이 나라 살리는 분입니다. 우리 배당금 주려는 겁니다. 도둑놈 사기꾼 성추행 아닙니다. 알았죠? 하나씩만 받으세요. 아가씨야, 사인 좀 해주고 가라. 거기에 사인 좀 안 해줘. 그렇게는 받은 사람 또 받고 한다 했기는 아무리만 시켜도 안 돼. 목이 아프다, 목이 아파. 지금은 괜히 그러면 못 받은 사람도 못 자신다니까. 이제 없네.
아니에.
빨리 김밥 한 개. 김밥 한, 김밥요 하나 주라요. 사인한 사람 하나 드려.
김밥 하나 주세요.
서명했습니다. 여기.
억지로 그러지 말고요. 김밥 하나 싸요.
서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안 갑니다. 야, 수천만 수만 명이 받습니다. 그렇게 안 해요.
사인 하나.
우리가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사인 받아서 그래 하는 거예요.
이거 저거 줘봐야 아무 상관없어요.
옛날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때 그랬잖아.
그래, 이 뭐 한두 장이야. 여러 군데 군데 봤는데.
그리고 요번에 또 우리 저, 저 뭐고 윤석열
저 한 개 적어줘서, 저거 한 개 적어줘서. 아줌마, 저
김밥이 없네?
김밥 없나?
어, 가만있어. 김밥 없으면 밥 한 그릇, 밥 한 그릇 사주면 돼.
어쩌노, 저
자, 김밥이 없습니다. 아까 저 사람 저 가뿐히 저리 갔네. 저, 저 뚱뚱한 사람 저리 가. 자, 김밥이 떨어졌습니다. 와 그리 소리 많노? 받으신 분들 또 받으면 안 됩니다. 아이고, 뭐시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김밥 없습니다. 김밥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아니, 아니, 안 받을, 억지로 하지 마요. 아니, 아니, 아니요. 뭐.
하지 말라고요. 요 앞에서 저 위에 농협 앞에서 해요. 여기서 하지 말고.
아니, 피해가 안 가잖아요. 한 십 분만 하는데.
왜 피해가 안 가요? 십 분이 무슨 십 분이에요?
아니, 사람들은 뭐 선전이 되지.
오늘 아침에 열 시 반부터 이래가 사람 모여가지고 시끌시끌하게 가게 앞에 이게 전부 다, 다 나가가지고 뭘 잘했다고 자꾸 말이 많습니까?
아니, 자기들이 여덟 시부터 모이는데. 아니야, 우리 한 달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하잖아요.
가게 한 말 딴소리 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한 번 하잖아. 우리 매일 안 하잖아요. 안 그래요?
가게가 떨어졌는데 아니.